어, 선생님 바로 예.
자, 시작하겠습니다.
삼십칠 번.
당관자는 선이 폭로 위기하여 사유불가하든 당 상처지니 필무부중이려니와 약선폭로면 폭로면 지능 자해니 기능 해인일이요. 증주 폭로는 노지폭야요 중은 중리야라.
예.
네.
끝.
네.
당 맡다, 담당하다, 관, 관직, 당관, 관직을 맡은 자, 당관자 앞에 나왔죠? 선, 또 이자 나오네요. 그죠? 이 동그라미 하면 바로 보일 거예요. 폭노, 폭하고 읽으시고, 포 아니고, 폭, 노. 그 다음에 위, 동그라미 하시면 이의 위 위죠. A를 B로 여기다 삼다 이런 거죠. 개.
네.
자, 선은 뭐 먼저 서, 우선 먼저 폭로를 개로 삼아야 한다 이거죠. 개로 삼는다. 폭하는 거 이때는 부사입니다. 갑자기 뭐 썩내다, 화내다, 썩내는 것. 요건 개는 경계, 경계로 삼는다. 우선 갑자기 썩내는 거 경계로 삼는다. 그 다음에 사, 아, 유, 불가, 사, 유, 불가. 아, 요때 불가하다는 거 이거 요때 가는 옳을 가짜예요. 옳지 않은 거. 불가. 옳지 않은 거.
네.
옳지 않은 거. 자, 일에, 어, 일에 있어서, 일에 있어서, 어생에 일에 있어서, 유는 불가가, 유가 뒤로 가 있죠. 그죠? 옳지 못한 것, 옳지 않은 것이 유. 있으면, 즉, 생략되어 있고요. 그 다음, 당, 마땅히 뭐뭐 해야 한다. 그 다음, 상, 상은 자세히, 상세히. 그 다음에 또 뭘까, 분명히, 확실하게. 처, 처는 처리하다, 동사입니다. 처리하다.
네.
그것을 상세히, 자세히, 분명하게, 확실하게 처리해야 한다. 어, 처리하니 필, 그 다음에 무, 그 다음에 부중. 자, 무, 특수형용사 부중이 주어가 되겠네요. 그죠?
예.
어, 주는 맞다, 들어맞다.
네.
화살이 가득이 맞는 것도 중. 예? 또 우리가 아, 부합하다 말 쓰죠. 부합하다.
네.
부, 부, 부. 근데 부중한 게 부합하지 않는 것, 들어맞지 않는 것이 없다. 이거 주어가 없다. 반드시 예, 들어맞지 않는 것이 없다. 뭐 어떻게 하면요? 앞에 같이 이와 같이 하면 하는 말 생략됐지. 그죠? 여차. 이와 같이 여차적 하는 거 생략되죠. 이와 같이 하면 반드시 부합되지 않는 것이 없을 것이다. 뭐뭐 하면 뭐뭐 할 것이다. 그 다음에 약, 만약, 그 다음에는 선, 먼저, 우선, 약, 선, 먼저, 그 다음에 폭, 갑자기, 그 다음에 노, 성을 내는 것. 폭로. 폭로하면, 이 말이죠. 저, 생략돼. 폭로하면, 치는 다만, 그죠? 치.
네.
단지하지. 다만, 능, 그 다음에 자, 자해. 자, 요 자는 뭐예요? 자가 자신이나 자기의 뜻으로 목적으로 쓰이면 앞으로 도치가 된다 그랬죠. 그죠? 자기 자신을.
네.
요건 해치다. 단지 뭐뭐 할 뿐이다. 단지 자신을 해칠 뿐이다. 뿐이니, 자신을 해치니까 기, 어찌 뭐뭐겠는가 이래요. 능, 해, 인, 해인 남을 해줄 수 있겠는가. 지 자신을 해칠지 남을 해치겠는가. 자, 정주, 폭로. 빡, 갑자기 화를 내는 것은 이제 노지. 폭로는 노, 지, 그 다음 또 폭이죠, 그죠?
네.
그 다음에 폭기하였어요. 요거는 성매는 것, 명사형, 성매는 것, 이, 이, 후치사 주격. 아, 이때는 폭은 조급하다. 성급하다, 조급하다, 조.
성내는 것이 조급함을 조급함이다. 야는 서술형 조교사고요. 어, 중, 중 아까 들어맞다 부합하다 했죠. 중.
네.
중은 뭐냐면 중, 그 다음에 리. 리는 이치, 이치의 어, 중, 어리, 이치의 중은 요때 들어맞다지요. 동사죠. 그죠? 들어맞다, 부합하다. 부합하는 것이다. 야는 서술형 조교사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자, 삼십팔 번.